자, 안녕하세요. 로또 아저씨입니다. 자, 오월의 끝자락입니다. 오월 삼십일일 월요일이네요. 자, 내일부터는 또 유월달로 접어들어갑니다. 반년이 어마무시한 속도로 가버렸는 것 같은데요. 오늘 뭔가 좀 성적을 이뤄내 봐야 될 텐데요. 자, 지난주에 삼십칠 회차를 이제 완전히 보내줬습니다. 마음에서도 그 가슴에서도 완전히 보내줬고요. 이제 다시 받아들이는 새 식구입니다. 삼십팔 회차. 먼저 제가 방송을 안 한 건 아니죠. 삼십팔 회차를 방송을 했습니다. 방송을 했는데 한 번 하고 제가 삼십칠 회차에 꽂혀가지고 계속 삼십칠 회차만 했었죠. 나름 또 삼십팔 회차 깔아놓으니까 조금 더 산뜻하네요. 어쨌든 분위기 전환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일단 현황부터 말씀드리고 가야죠. 자, 오월 이십팔일 기준이고요. 일 등 삼 회 남았습니다. 십억입니다. 이 등 십일 매 남았습니다. 일억입니다. 삼 등 팔십육 매 남았습니다. 천백입니다. 출고율 삼십칠 퍼센트. 자, 이제 슬슬 끌어가면서 또 이야기를 드리는 걸로. 이제 또 유월이 또 다가오니 곧 또 뭐, 야, 참 세월이 너무 빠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좀 나이가 있어서 그런가요? 세월이, 물론 나이 드신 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, 세월이 뭔가 좀 화살같이 빠르게 좀 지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자, 일단 오늘 삼십팔 회차, 삼십팔 회차 스피또 이천삼십팔 회차 열 장을 준비했는데요. 일단 한번 긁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오랜만이네. 얘가 영어가 어디 있었죠? 일단 한 장 긁어보고 영어를 좀 피해서 긁는 방법으로 이렇게, 아, 검증번호는 다 깔 필요는 없네. 당첨이 안 되면. 자, 요거 미당첨이네요. 미당첨일 때 제가 한번 벗겨보겠습니다. 얘가, 어, 영어가 여기 있었네요. 음, 오케이, 오케이. 인지가 다 끝났고요. 자, 요렇게 그래도 삼십팔 회차 뭐 미당첨이긴 합니다만은 저희가 뭐 꼭 당첨 복권만 위해서 끓는 건 아니다 보니, 재미를 위해서 끓는 거다 보니, 자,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림 오랜만이니까. 자, 요거 미당첨이네요. 미당첨이고 영어가 여기 있으니까 앞으로 요 자리는 좀 피해서 끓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첫 장은 낙첨으로 가네요. 언제 한번 사고가 터질지, 도대체 올해 안에 사고가 한번 터질 수는 있을지. 그렇지. 자, 당첨 복권 올라왔죠. 요렇게 삼십팔 회차는 영어가 좀 저기 있어서 좀 편하네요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긁어서. 자, 두 번째 게임 이 번 당첨이죠. 자, 당첨. 출발 좋습니다. 두 장 긁어서 한 장 당첨됐으니, 자, 요것도 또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당첨 가자. 언젠가는 저도 당첨의 기운이 오지 않겠습니까? 당첨의 운이 따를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요거 미당첨이죠. 미당첨. 당첨이 와서 여러분들의 축하를 좀 받고 또 구독자 수도 좀 늘어나고 했으면 좋겠네요. 자, 야, 또 삼십팔 차로 넘어왔습니다만은 당첨의 확률은 또 극약으로 가네요. 자, 미당첨. 미당첨이고요. 야, 이 당첨도 힘들어. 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, 당첨 올라오네요. 자, 일반적으로 우리 당첨이 조금 그 어느 정도 평균치라고 해야 되나요? 한 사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되죠. 열 장 긁었을 때 말이죠. 그러니까 한 세 장, 네 장 정도 당첨이 되더라고요. 다섯 장 정도 되면 좀 많이 되는 편이고. 자, 이렇게 해서 또 당첨 복권 올라왔네요. 그래도 삼십칠 회차를 보내고 조금 그 어떤 성과를 못 내서 가슴이 좀 아프긴 했지만은 삼십팔 회차가 또 새로 또 맞이해, 새로운 식구를 또 맞이하니까 또 거기에 따른 또 기분 좋, 좋고 조금 더 산뜻한 어떤 그런 느낌은 좀 있네요. 자, 요것도 불발이 나긴 했습니다. 자, 낙첨. 낙첨. 어우, 삼십칠 회차 계속 추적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너무 많이 하니까 그림이 살짝 지겨운 감도 있었거든요. 사실 저도. 물론 보시는 분도 마찬가지지만 그 확률적으로 좀 많이 잘 나올 것 같아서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긁는 사람 입장에서는 매일 같은 거를 긁으니까. 자, 낙첨. 야, 이 끓는 복권이 제가 요새 계속 이제 달을 이어서 날마다 요렇게 이제 주말을 제외하고 긁어 드리면서 느끼는 게, 아, 상당히 물론 당첨되기가 쉽다고 생각하고 덤벼든 건 아닌데 말입니다. 제 생각보다는 훨씬 더 어렵다는 거. 자, 당첨이죠. 네이클로바 올라오면서 당첨입니다. 요새 뭐 댓글에 뭐 얼마나 지출하시냐 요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, 어, 참, 두 장 남았네요. 자, 보너스 게임 가야죠. 두 장 당첨될 시 두 장씩 더 긁겠습니다. 두 장씩 더 긁는 거는 삼십칠 회차로 갈게요. 보너스 게임은 이제 삼십칠 회차로 당분간은 좀 대체를 하겠습니다. 제가 남은 게 좀 있기 때문에. 자, 두 장 확보죠. 아까 하던 말씀 드리자 하면 얼마씩 지출하냐고 말씀을 주셨는데, 뭐 지출 저는 뭐 얼마를 정해놓고 하겠다. 아, 요거 당첨되면 오십 퍼센트입니다. 지금 요거 당첨 좀 기대할게요. 두 장은 더 끓는 것이고요. 어차피 보너스 게임 당첨이니.
보통 저는 가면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치 정도를 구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주당. 그러면은 뭐 한 팔십에서 육십, 육십에서 팔십 정도 사이가 된다고 봐야죠. 자, 요건 낙첨이네요. 자, 두 장 더 긁어 볼게요. 두 장 제가 삼십칠 회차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. 미리 당첨이 될 거를 예상을 하고. 자, 지난주에 보낸 삼십칠 회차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케이. 자, 두 장 더 긁을게요. 열네 장이 가네요. 아, 참 무더위도 얘를 먹였지만 그래도 또 올해를 통틀어 봤을 때는, 자, 당첨 두 장 더 긁을게요. 통틀어 봤을 때는 또 기억에 남는 애는 제가 또 얘가 또 유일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올해가 다 갔을 경우에 이렇게까지 추적을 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한두 장 정도는 박제를 할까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제가 가지고 뭐 미당첨 복권이 되든 뭐 아니면 아예 끌지 않는 복권이 되든 박제를 하게 된다면, 자, 낙첨 두 장 더 긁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이왕이면 안 긁은 복권으로 가져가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요 지급기한 안에 한번 긁어보는 걸로, 그것도 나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안 긁어서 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이 얘가 지급기한이거든요. 그럼 이천이십이 년 한 구월달 정도에 한 긁어보는 걸로, 그렇게 또 여운을 좀 남겨두고 가는 것도 나름 또 재밌는 일이 되겠죠. 자, 낙첨이네요. 낙첨. 한 장 더 긁을 때 얘가 이제 없다면은 오늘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복권 끓는 거는 끝을 내고 당첨 복권, 어, 또 두 장 더 올라와 주네요. 자, 아, 삼십칠 회차, 아, 맞네. 영어를 긁어버렸네. 뭐 영어 긁어도 상관없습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삼십칠 회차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 등은 없습니다. 얘는 지금. 자, 두 장 더 긁어볼게요. 그래서 그것도 좀 재밌는 일이지 않을까. 그래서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얘를 가지고 남은 걸 한 뭐, 한, 한 삼, 사십 장? 여장? 좀 남겨놔서, 자, 낙첨 약속을 드리면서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봐야 되겠네요. 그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예, 앞으로도 그런 마음은 좀 있네요. 요거를 보니까 요런 회차들을 좀 박제를 해가면서 지급 기간이 됐을 때 그때 좀 나머지 걸 또 긁어보는 걸로. 얘가 또 박제할 정도 같으면은 어느 정도는, 자, 요렇게 해서 이제 일단 오늘 끓는 거는 다 끝이 났네요. 당첨금만 확인하면 되겠네요. 자, 삼십칠 회차부터 확인하고 들어갈게요. 그것도 제가 한번 준비 한번 해서 언제 한번 방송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제, 박제를 하는 걸로. 그래서 또 기간도 못을 받고 정확하게 나름 또 시스템을 조금 더 그 좀 재밌게 해서 해야 되겠죠. 자, 뭐가 남아있나요? 음, 아, 이 등 금액 남아있네요. 자, 한 매 남았다고 하던데. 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천 원 당첨. 자, 요렇게 해서 이천 원 당첨이네요. 이천 원 당첨. 오늘 첫 당첨 이천 원. 자, 스피또 삼십칠 회차 아직 한 매 당첨된 게 더 남아있죠. 얘부터 확인해 보고 갈게요. 자, 일억, 십억, 일, 이, 삼 등 다 나왔네요. 이만 원. 그럼 밑에 것도 이제 벗기고 갈게요. 이만 원. 자, 사천 원 아니면 이천 원이죠? 네, 영어가 보시다시피 사천 원입니다. 아, 사천 원 당첨. 회차가 끝날 때마다 그건 또 재미가 있, 있어 보입니다. 어쨌든 제가 다음에 한번 방송을 해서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진행해 보는 걸로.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는 로또 아저씨입니다. 자, 이만 원. 아이고, 영어가 또 나와버렸어. 아이고, 얘는 또 끌어야 되겠다. 자, 얼만가요? 이천 원이네요. 아, 또 감이 또 사라져서. 자, 오늘 주인공 스피또 이천삼십팔 회차 첫 번째 당첨금 이천 원입니다. 시작은 미비하나 끝은 창대하리라. 자, 천백만 원, 이만 원, 일억 원 줄줄 나와주네요. 자, 이만 원. 뭐 남아있나요? 일 등 남아있습니다. 자, 일 등 가자! 네이클로바. 아이고, 일 등이 위에 있었구나. 자, 요렇게 사천 원 당첨되네요. 당첨. 자, 또 남은 금액들 확인해 볼게요. 자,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사천 원은 없죠? 자, 천백만 원 나와주고요. 아이고, 또 왜 이럴까? S가 들어가 있네요. 나왔는 건 어쩔 수 없고. 자, 이천 원 당첨. 요렇게 깨끗하게 긁어서. 자, 이천 원 당첨입니다. 자, 오늘의 라스트, <clears throat> 오월의 라스트가 되겠네요. 오월의 마지막 당첨 금액은 과연 얼마가 될 것인가?
자, 영업 피에스 자사 긁어보겠습니다. 일억, 십억. 아이고, 메인 이벤트들이 좀 빨리 나와버렸네요. 자, 이천 원 아니면 이만 원 기대해 볼만 하죠. 자, 이만 원 가자. 마지막 오월의 마지막 당첨금 이천 원. 이만 원 밑에 있었네요. 만 사천 원, 만 육천 원. 자, 오늘 열네 장 긁었고요. 열여섯 장 긁었네요. 예, 열여섯 장 긁었고요. 만 육천 원에 당첨됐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로또 아저씨의 오월의 여정이 다 끝이 났습니다. 그러나 유월도 이제는 유월이 또 관건이 되겠네요. 삼십팔 회차랑 또 우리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질 유월을 또 기대해 보면서, 자, 오월의 모든 거를 정리하면서 뭐 좀 아쉬움도 많고 또 나름 또 유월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똑같으시겠죠? 그래서 오월들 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 유월에 또 밝은 모습으로 내일 또 뵙겠다는 거 약속드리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자, 내일 뵐게요.